이게 블리자드지. 이게 블리자드지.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그 블리자드가 이건데, 근데 이제 또 블리자드를 보면은 메디테이션 이뻐졌어. 체인 라이트닝, 체라도 이쁘거든요? 근데 이제 블리자드가 이게 무슨 블리자드냐고. 저 그래서 지금 이거 안 키우고 있어요. 유기시켰어. 206까지 키운 것도 솔직히 말하면 그 이벤트로 키웠어요. 아이스에이지는 그래도 좀 봐줄만 하거든요? 근데 블리자드는 진짜 암만 생각해도 이거 좀 아닌 것 같아. 블리자드. 진짜 이거 이름 바꿔야 된다. 블리자드 아니다 이거. 진짜 이렇게 기둥 올라오고 나서 진짜 시원시원하게 내려 꽂히는 블리자드 어디 갔냐고. 이게 블리자드지. 이 캐릭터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건데요. 제가 진짜 보스 울렁증이 있어서 제가 카오스 자쿰을 진짜 한 번도 못 해봤었어요. 지금까지 한 번도 솔플을 해본 적이 없어요. 근데 이제 최근에 모리랑 같이 갔는데 제 스펙이 카오스 자쿰 솔플이 가능하대요. 그리고 나서 최근에 제가 아르테일에서 파풀을 했잖아요. 파풀을 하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보스 그 울렁증하고 그 보스에 대한 무서움이 사라졌어요. 제가 진짜 메이플의 보스를 진짜 무서워해가지고 아르테일에서도 파풀 잡기 전에 잡아봤던 보스가 그 마누랑 스톰피가 다예요. 근데 이제 파풀 가고 나서 보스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고 카오스 자쿰을 잡을 수 있게 됐어요. 근데 아직도 제가 공략을 잘 몰라요. 솔직히 말하면. 아, 잠깐만, 죽겠는데? 나 이거 줄여야 돼. 이게 아니지, 그래픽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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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됐다 됐다 됐다. 아, 그래도 좀 작품이 신사적이네요. 예전에 진짜 컨트롤 진짜 무서워가지고 진짜 조금 어려우면 나가고 그렇게 했었는데 진짜 카쿰. 아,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얘들은 이거로 처리하고. 아, 나쁘지 않아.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. 그전엔 진짜 몰랐었거든요. 근데 보스를 해보니까 재밌고, 그리고 특히 아르테일에서는 솔플이 아니라 진짜 파티원들하고 같이 이제 보스를 잡잖아요. 예전처럼. 그래서 지금은 다 보스를 솔플로 해버리니까 그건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네, 맞아요. 보스 패턴 보는 실력이 굉장히 좋아졌어요. 지금. 원래 이렇게 못 잡았거든요. 침착하게. 근데 지금 굉장히 침착하죠? 한 번도 안 죽었어, 지금. 진짜 개인적으로 보마는 상냥인 것 같아요. 이펙트나 그런 게. 근데 법사는 그거 보고 있으면은 진짜 법사는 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본매는. 진짜 이게 블리자드지. 이게 블리자드지. 안 죽었겠지? 안 죽었다. <laughs> 좋았어. 넘어왔다.
확실히 폭시는 이쁜 것 같아요. 클리어. 와, 공반이다. 못 잡았다.